반갑습니다. 오늘 스위스가 아직 안 가서 내일 가시나?
예.
아, 네, 내일이 마지막이네. 50무 들어가라! 레벨 50무 들어간 거야? 네. 그리고 이 시청자들은 레벨 30무 들어가라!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사람은 이렇게 와 있는 사람은 50무 주고 유튜브 보는 사람은 왜 30무 줄까?
정성.
어?
온 사람의 정성.
사람은 원래 남을 볼 때 비교를 하면 안 돼. 이 사람은 잘해주고 이 사람은 못해주고 이러면 안 되죠?
네.
그러니까 비슷하게 해줘야 되지?
네.
그런데 이 세상은 그 사람이 정식 회원이냐 뭐 아니냐 뭐 이런 게 다르죠?
네.
그래서 구별을 안 지을 수가 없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서 구별은 질서 때문에 짓는 거야. 질서가 없어지니까. 그죠? 그러면 아무도 올 필요 없지. 집에 앉아서 50무 받지. 그지?
예.
그래서 그거는 자기가 수고한 만큼 주는 거야.
네.
그러나 여러분들이 아무리 인간을 평등하게 본다 그래도 남편을 고른다거나 아내를 고를 때는 그게 안 돼. 맞아, 안 맞아? 사람을 차별 안 할 수가 없어. 저 남자한테 가면 평생 고생해. 저 여자 만나면 평생 고생해. 이걸 눈에 보이는데도 할 수가 있나?
그지? 네. 그럴 때는 남자를 차별을 둘 수밖에 없는 거야. 그중에 하나 골라야지. 그러잖아?
네.
그래서 그걸 이해를 해야 돼. 알았죠?
네.
그래서 그거는 교만이 아니야.
네.
여자 처녀가 남자를 고르는데 왜 저리 교만하냐 이러면 안 돼. 그래 안 그래?
네.
교만이 아니고 자기에게 맞는 사람을 찾다 보니까 남들이 시집도 안 가고 여자가 교만하다 뭐 이럴 수도 있지. 그렇게 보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네.
그래서 비교는 교만이 아니야.
네.
알았죠?
네.
그런데 쓸데없이 자기하고 아무 관계도 없는 사람을 비교해서 보면 안 돼.
네.
저거는 부자고 뭐 이거는 없는 사람이고 이거 갈색하고 이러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네.
자기하고 직접 뭐가 있을 때는 자기 회사 직원을 뽑는데 왜 비교를 안 해? 비교해 봐야지. 맞죠?
네.
그러나 쓸데없이 지나가는 사람을 저 사람은 키가 적고 저 사람은 키가 크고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거야. 뭐 저 사람은 뭐 장애인이야. 이래서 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런 비교는 나쁜 버릇이야.
네.
그거는 교만이야, 교만. 내가 여러분에게 저기 가서 당신 하늘궁에 총무를 좀 해라 그러니까 아우 나는 좀 실력이 없어서 못해요. 이렇게 하면 그게 겸손이야 아니야? 겸손이 아니야. <laughs> 그래서 겸손을 위장한 거야. 겸손을 위장한 자기 게으름이지. 그런 복잡한 거 남한테 맡겨주세요. 왜 나한테 그걸 맡겨요? 이 소리 아닌가? 그런데 말은 반대로 해. 아유, 제가 그 일을 어떻게 하겠어요? 다른 사람한테 맡겼어요. 이러지? 근데 사실은 그게 교만이야. 알았지?
네.
그건 겸손한 것 같은데 겸손한 걸 위장한 교만이야. 맞잖아?
네.
좀 맡으라는데, 아, 죽어도 반장 선생이야. 네가 이거 좀 반장해. 그럼, 아, 나는 못하겠습니다. 이래서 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그래, 못한다고 그래서 다른 사람을 반장을 시켰더니 나중에 입이 나와가지고 뭐라는지 알아? 아니, 좀 더 권하면 내가 할 텐데. <laughs> 처음에는 예의상, 아, 나는 그걸 할 수가 없습니다. 이랬는데, 아니, 그냥 목사님이 어떻게 싹 딴 사람을 그냥 맡겨버려. 응? 이러면서 그 목사하고 원수가 되는 여자도 있어. 그럴 수 있잖아. 처음에는 예의상, 아니, 목사님 제가 그걸 어떻게 해요? 뭐 이랬는데, 아니, 나중에 딴 사람을 맡겨놨더니, 아니, 그래, 목사님 그 한 두 분 나는 좀 그 강요를 했으면 할 텐데, 아, 나는 예의상 좀 염치를, 그거 하느라고 했는데 딴 사람 시켜버려요. 이래고 교회 나가버려. 그런 사람도 있겠지?
네.
그지?
네.
그래서 겸손을 가장한 저 교만은 나쁜 거야.
네.
그거는 목사님 행편이 나는 요러니까 다른 사람을 좀 시켰으면 좋겠다고. 이거는 겸손이 아니야. 그거는 내가 어려움이 있으니까 뭐 어디 내가 낮에 직장을 가니까 좀 바빠서 어렵습니다. 이렇게 해야지. 아유, 나는 그런 일을 뭐 이래서 하면 되나 안 되나?
안 됩니다.
안 되는 거예요. 구체적인 얘기를 해줘야 목사가 오해를 안 하지?
네.
그러면 뭐 저 사람은 하기 싫은가 보다 하고 맡겼더니 한 두 번, 세 번 했으면 내가 했을 텐데 <laughs> 서운한 마음을 가지는 거야. 알겠죠?
네.
그래서 교만은 악의 시작이고 겸손은 선의 시작이야. 모든 악의 시작은 교만에서 나와. 알겠죠?
네.
모든 선은 어디서 나와? 겸손해서. 그래서 겸양지덕이라. 겸손을 기르면 덕을 얻는다. 겸양지덕. 알았죠?
네.
우리는 겸손해야 되는데 겸손을 가장한 교만은 안 돼요.
네.
어?
네.
그지?
네.
그런 걸 실수할 수 있어요. 부부간에도 그래요. 부부간에도. 부부는 결혼할 때 5가지를 지키는데 뭐지? 처음에 부부 결혼할 때 뭐 해요? 제일 처음에 결혼할 때는 친영례라고 있어요. 친영례. 신랑이 처갓집을 가야 돼. 알겠죠? 처가 시댁에 먼저 가면 안 돼. 그게 친영례야. 시댁에 신랑이 먼저 처갓집을 가서, 들리죠? 그죠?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 진안례는 뭐냐면, 진안례는 시어머니가 기러기를 신부한테 던져줘. 옛날에는. 우리 한식 결혼 그래요. 시어머니가 기러기를 그 며느리 치마에다 던진다고. 근데 기러기가 뒤집어지면 딸을 낳아. <laughs> 기러기가 바로 탁 앉아야, 탁 던졌는데 기러기가 바닥 뒤집어졌어. 그러면 그 며느리가 딸을 낳는다는 거야. 그래서 그 기러기를 탁 던질 때 바로 앉아야 아들 낳아요. 그럼 기러기를 던질 때 조심해야 돼. <laughs> 살짝 치마를 움직이서라도 바로 탁 받아야 되는 거야. 그거 조심해야 되겠죠?
네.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제 교배례라고 그래가지고 얘가 5개가 있어. 교배례로 서로 절을 해. 근데 반드시 여자는 남자한테 2번 해야 돼. 남자는 여자한테 한 번 해야 돼. 남자가 2번 하면 안 되는 거야. 응? 알겠지?
네.
그러니까 우리 요새 신식 결혼은 부부 신랑 신부 맞절 이러지? 그게 이혼의 시작이야. 꼭 여자는 2번 하고 맞절을 하면 안 돼. 절할 때 2번 남자가 받고 그 다음 남자가 여자한테 절을 한번 하는 거야. 알았죠?
네.
그래야 되는데 이게 서양식으로 해가지고 신랑 신부 맞절 그러면 노다지 싸워요 나중에.
같다 이거야. 니하고 내가 같이 맞먹는다 이거야. 아니, 여러분 내가 오는데 여러분이 먼저 절을 하나 내가 먼저 하나? 먼저 해야지. 맞절하면 되나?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부부는 맞절을 하면은 그 집안이 망해요. 그래서 옛날 어른들이 신랑 두 번, 신부가 신랑한테 두 번 해. 그 다음에 신랑이 한 번. 알았죠?
네.
그래서 남자는 한 번, 여자는 두 번. 음과 양이 다르잖아.
네.
음은 두 번 하는 거야. 그런데 이거는 남자와 여자가 맞먹는 식으로 뭐 둘이 맞절 이래버리면 니도 뭐 남편이지만 난 신부야 이래가지고 이게 맞먹어버리게 되는 거야. 어? 뭐 차별이 결혼식장에서 있어야 돼. 알았지?
네.
그러니까 신랑은 두 번 절을 받는데 나는 남편은 아내한테 한 번 하네. 그러니까 이런 거 필요하잖아. 그죠? 그런데 신랑은 마누라는 온절을 해야 돼. 온절을. 그리고 손이 위로 올라가면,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면 뭐야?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면 죽은 사람한테 절하는 거야. 그러면 이제 어디 초상집에 가서는 위로 올라가야지. 산 사람한테 할 때는 반대로 해야지. 법당에 가서는 반대로 해야 돼. 석가모니 부처님 지금 살아있는 게 아니니까. 뭐 이런 식으로 예를 지켜서 해야 되는데 이런 뭐 예가 없어가지고 하면은 이 결혼이 요새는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알겠죠?
네.
그 다음에 마지막 이제 주례가 성혼예를 해줘. 성혼. 이제 결혼이 이루어졌다 이러면 이제 성혼이 된 거야.
네.
그 다음에 폐백. 성혼이 끝나야 이제 폐백예를 하는 거야. 가서 장인 장모 뭐 이렇게 절하죠. 신랑 가족들하고 신부가 인사하지. 이제 폐백예를 하는 게 다섯 가지가 이제 옛날 결혼식이야. 근데 요새 결혼식은 그게 문제야. 부부 맞절 있을 수가 없어. 내 말 이해가죠?
네.
반드시 부인이 먼저 두 배 해야 돼. <laughs> 남자는 한 번 하는 거야. 알았지?
네.
그래서 그 권위를 둬야 질서가 잡혀. 둘이가 똑같다 그러면 이게 싸우는 거야. 한 사람이 약간 남자의 그걸 인정해 줘야 질서가 잡히는 거야. 맞절해버리면 맘먹는 거지. 여러분 나하고 맞절하나? 안 하는 거야. 길에서 만나면 뭐 아무 관계없어. 반가워서 막 이러지, 그지? 그렇지만 한국에 와서는 맞절하는 게 아니지?
네.
그렇다는 거. 알았죠?
네.
재밌죠? 우리 이런 것도 서양식 결혼도 맞절은 해서 안 된다. 반드시 부인은 두 번 하고 남자는 한 번 해야 아 이게 위계 질서가 딱 잡히는 거야. 알겠죠? 네. 그게 없으니 뭐 니는 니고 나는 나고 뭐 1대1 서로 맞절한 사이에 뭐가 뭐 니는 무슨 남편이냐 이러면 그냥 집안 망하는 거예요. 여자 기움도 못 받아. <laughs> 알겠지? 네. 여자는 기움을 받고 사랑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성경에도 남자는 여자를 사랑하고 여자는 남자를 섬겨야 된다. 하나님 섬기듯이 섬겨야 된다. 이거야. 그러니까 섬기는 거하고 사랑하는 거하고는 틀려. 자식은 우리가 사랑하는 거 아니야. 그지? 그러나 부모는 섬기는 거야. 그래서 남편과 아내는 여러분이 남편을 착각하면 안 돼. 남편은 그래도 그 뼈대를 인정해 줘야 돼. 그래야 나중에 자기 자식이 아내한테 괄시를 덜 받아. 맞아, 맞아. 자기가 그래 줘야 <laughs> 며느리도 본보지. 어디 그 집 아들한테 막 대들고 이게 못하지. 근데 막 자기가 그냥 막 남편한테 대들면서 나중에 며느리가 자기 아들한테 대들면 뭘 하면 되나? 이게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모범을 보여야 된다. 그래, 오늘 아침에는 예절을 좀 이야기해 줬어. 예절은 구분이라는 거야. 좀 구분이 있는 거야, 사람 사이에는. 알았죠? 젊은이 질문. 나 오늘 좀 바쁜 날인데 또 길게 이야기한 것 같아. <laughs>
예, 신인님 질문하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국무장관에 중국 강경파 마르코 루비오 상원의원을 임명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법무부 장관에, 국무장관에.
국무장관에. 예,
그러면 마르코 루비오는 나하고 친해요.
예.
<laughs> 내 옆에서 막 연설해 주지.
그래서
그 사람이 마르코 루비오야. 그게 미국 공화당 트럼프하고 붙을 때 공화당에서 1등이었어. 지지율이. 그 트럼프는 16번째. 근데 내가 트럼프를 밀어가지고 붙은 거야. 알겠죠? 또 내가 그 사람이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이야, 미 상원에. 그 사람이 사인을 안 하면 미국이 전쟁을 못해. 아시아 쪽에서는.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이니까.
마르코 루비오는 플로리다 상원의원입니다.
아, 마르코 루비오가 아니고, 마르코 루비오는 그 사람이 아니야.
코리 가드너.
마르코 루비오는 플로리다 상원의원인데, 쿠바 사람이야. 쿠바 사람인데, 쿠바 이민자야. 근데 트럼프하고 붙을 때 랭킹 1위. 트럼프가 16위. 그러니까 엄청 인기가 있더라고. 내 미국에 가서 마르코 루비오가 내 옆에서 막 설명해 줬죠. 근데 아시아 태평양 위원장은 코리 가드너. 코리 가드너 이야기를 내가 또 잘못했는데, 코리 가드너고 그 사람은 마르코 루비오는 상원에서 인기가 대통령 후보로서 1위였으니까 언제든지 대통령 후보로 나올 수 있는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을 국무장관을 했다고?
네, 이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이 국무장관으로 임명할 예정이라고.
예정이지. 그럼 그 사람이 미국의 트럼프 정부의 1인자가 되는 거예요. 국무장관이 1위니까. 오케이. 그래서 그 부통령보다 나아요.
그래서 이 마르코 루비오가 임명이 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지 한국에.
마르코 루비오, 트럼프는 국수주의고 너무 자국 중심주의로 갈 수밖에 없잖아. 그러나 마르코 루비오는 트럼프 말을 잘 듣는 사람이야. 잘 들을 수 있어. 그리고 마르코 루비오는 이민자이기 때문에 트럼프가 좀 이민에 대해서는 강경하거든. 그렇잖아.
네.
근데 마르코 루비오는 좀 유색인종이야. 그리고 키가 나하고 똑같아. 근데 트럼프는 내보다 한 20, 30cm가 커. 그러니까 거인이야. 그러니까 마르코 루비오는 트럼프에 비해서 여성적이야.
맞습니다.
좀 작으니까.
네.
여성적이고 트럼프하고 콤비가 좀 맞지. 잘할 거야. 그 사람이 그 마르코 루비오를 국무장관으로 임명한다고? 그 참 예정이하고 별 희한한 일이네.
임명할 예정이라고 기사가 났습니다. 그 영상을 한번 틀어볼까요?
왜냐면 그 사람이 잠정적인 대권 후보야. 대권 후보로서 트럼프하고 붙을 때 1위고 마르코 루비오가 16위였는데 얼마나 대단해. 근데 트럼프는 미래에 자기 아들을 대통령 후보로 내세울 텐데 마르코 루비오를 국무장관에 쓴다는 것도 참 묘한 무슨 뭐가 있는 거야. 알겠죠?
네.
트럼프는 역시 트럼프야. 허경영과 머스크와 트럼프 치니까 재밌게 나오지?
네.
세계 이 사람들은 무조건 매력을 가지고 있고 사람을 끌고 뭐 이런 게 있다고 나오지?
네.
그게 챗GPT가 세계 어디서 쳐도 그렇게 나와. 그게 이미 허경영은 그렇게 알려져 있는 거야.
아, 맞습니다.
알았죠? 내 생각에 마르코 루비오는 유색인종인데 잘 쓰는 것 같아.
네, 맞습니다.
이민자를 탄압하는 것 같으면서 이민자를 쓰잖아.
네.
이민자 1세대야. 아, 2세대.
네, 네.
쿠바 사람.
네.
시간이 없어요. 오늘 오신 분들 레벨 50무 들어가라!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 레벨 30무 들어가라! 오늘 한상 차림 봉헌한 분, 예물 올린 분, 나라분 꽃바구니 올린 분, 신구 모셔온 분, 정연 가입하신 분, 정연 소개하신 분, 정연비 정액하신 분, 축복명패 건축금 하신 분, 무료급식 후원하신 분, 장 잡초 뽑으신 분, 하늘궁 봉사자 레벨 30무 들어가라!